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다운입니다. 자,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이 시각 2024년 10월 8일 오후 19시 10분입니다. 내일 또 공휴일이죠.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내일 또 하루 쉬는 날이 또 이렇게 평일에 한번 껴있게 됐는데 혹여나 출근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혹여나 야간에 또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낮밤 기온차가 좀 많이 심해졌습니다. 감기 안 걸리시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저녁 식사 잘 챙겨 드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채널을 이렇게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죠. 일단 첫 번째로 구독자분이 11,400분 정도 되는 정다운 구독자분들과 수익 내는 방송, 현물 방송과 정다운 트레이딩 선물 방송 이렇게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정다운 트레이딩에 올라갈 거고요. 현물이랑 선물이랑 뭐 하는 방법이 다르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차트 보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잘 보시고 여기 영상에서 얻어가실 수 있는 게 많다라고 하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하나 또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응원의 댓글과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영상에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활력소와 힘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의 방송 순서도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비트코인 분석이 먼저 들어갈 겁니다. 비트코인 제가 64K 부근에서 꺾일 것 같다라고 며칠 전부터 이 상승은 진짜 상승이 아니니까 혹여나 지금 뭐 현물 같은 경우에서 추가 매수를 한다거나 진입을 하는 거는 좀 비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저는 64K에서 현재 숏포지션을 현재 들고 있고 숏포지션을 왜 받았는지, 그리고 그 다음 매매는 어떻게 계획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 향후 이제 중장기 방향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이 들어갈 거예요. 왜 그러냐면 대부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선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현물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선물하면 당연히 비트코인 관점을 당연히 봐야 되는 게 맞는 거고, 현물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비트코인 움직임에 맞춰서 알트코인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향후 방향성을 보기 위해선 내 알트코인들을 언제까지 홀딩을 해야 될지, 어디서 팔아야 될지, 어떻게 뭐 추가 매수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보려고 하면 비트코인 분석을 봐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비트코인 분석이 들어갈 거고, 두 번째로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할 건지 또 공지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 2천만 원 10월 대회 공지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9월달 대회 하나 1340만 원은 지급이 완료가 됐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세 번째도 이 이벤트도 잘 참고를 하시고 영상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비트코인부터 좀 볼게요.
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업비트 비트코인 차트가 아니에요. 지금 보는 차트는 바이낸스 비트코인 BTC USDT라는 비트코인 현물 차트인데요. 왜 이 차트로 보는가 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이제 업비트 같은 경우에서는 비트코인 메이커 거래소가 아니에요. 비트코인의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메이커 거래소가 아니기 때문에 업비트 비트코인을 가지고 분석을 해서 한다라고 하면 틀릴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의 차트를 보면서 이용을 하는 거고요. 초보자분들도 보기 쉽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잘 봐주시길 바랄게요. 지금 보면 상승이 있었죠. 지금 보시는 봉은 1시간 봉입니다. 이렇게 상승 추세선이 그어졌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차트가 하락이 나오고 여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것 같다. 왜? 왜 그랬을까? 보면 15분 봉으로 볼게요. 자, 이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차트가 금리 인하가 되면서 폭등 나왔다가 올렸다가 내렸다 생쇼를 하면서 위아래로 흔들다가 올라갔던 자리예요. 이 자리가. 이 얘기는 뭘까요? 이 얘기는 뭘까요? 여기에서 사람들을 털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털고 위아래로 흔들다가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갔어요. 그 얘기는 이 자리는 매수세가 들어왔던 자리였기 때문에 지지받을 확률이 매우 높은 매물대다 라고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쵸? 하지만 반등이 나오긴 하겠지만 이게 진짜 상승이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다. 그 이유가 뭐였죠? 여기 상승했던 시간을 보면 상승했던 시간을 봐야 되는데 이 저점부터 고점까지 봤었을 때 상승했던 시간이 20일이 걸렸어요. 뭔 얘기냐면 이 저점부터 이 고점까지. 그리고 이 추세를 봐야 돼요. 한 추세가 끝나면 다음 추세가 시작이 되는데 이 추세가 끝났다는 걸 암시를 해주는 게 이 추세선 돌파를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가 조정이 나왔는데 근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만큼 상승을 했었을 때 조정이 이만큼 나왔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15분 divergence가 걸려 있는데 여기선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런 건 따라 타면 안 된다. 추세가 꺾인 다음에 첫 번째 나오는 파동은 페이크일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쏟아졌고 현물 관점에서는 이게 포지션을 받으면 안 되는 자리지만 선물 입장에서는 롱을 받아도 되는 자리였어요. 왜 그러냐면 자, 일단 이 조정이 일단 여긴 6일 정도 걸렸단 말이죠. 6일 정도. 그쵸? 근데 너무 기간 대비 가격이 너무 안 맞긴 했어요. 상승이 20일인데 조정이 6일? 좀 비합리적인데? 차라리 저는 이 상승 파동 같은 경우에서 올라온다라고 하면 여기 64, 여기 64K 부근에서 조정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정확히 이 자리에서 숏이 들어갔습니다. 숏 포지션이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서 반익절을 30%만 덜고 지금 현재 홀딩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한번 손절이 나가긴 했어요. 약손절이 나가긴 했는데 자르고 다시 들어가서 그 손해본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저가 생각하는 관점은 차트가 어디까지 내려올까를 봐야 되는데 제 생각엔 이래요. 지금 이게 무슨 파동으로 보고 있냐면 여기가 A 파동이 나왔고 되돌림 B 파동이 나왔고 이제 C 파동이 내려오면서 조정 파동이 완성이 되려고 하는 이제 C 파동의 출발 지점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락이 좀 남았다는 얘기겠죠. 그런데 왜 57K냐 하필. 보시면 여기서 저점에서 시작된 상승 파동 중에 조정이 제일 컸던 구간이 이 구간이에요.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갔죠. 그럼 마찬가지로 이 자리도 무슨 자리다? 매수세가 들어올 만한 자리다. 그리고 차트가 이렇게 완성이 되면, 이렇게 ABC 파동이 완성이 되면 이렇게 뭐 채널도 보일 거고 여기 안에 파동 카운팅도 될 거고 어떻게 내려오는지 보면 되겠죠. impulse 형태로 내려오는지 어떻게 내려오는지. 그래서 이걸 보고 할 거고, 어떻게 이 B파동 끝점을 잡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 저점과 이 저점을 이어서 이대로 그대로 갖다 붙이면 이렇게 또 채널이 보여요. 그쵸? 그리고 심지어 여기 보시면 여기서 물 먹고 내려왔죠, 차트가. 그쵸? 물 먹고 내려왔잖아요. 그럼 여기는 매도세가 쏟아질 만한 자리였고, 혹시나 한 번 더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ending diagonal 완성이 나면서 꺾일 거라고 보였어요. 꺾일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금액이 이렇게 올라가져 있는데 RSI를 보면 빠져 있어요. 하락 divergence가 걸려 있었고 30분봉을 봐도 divergence가 보이고 15분봉으로 봐도 하락 divergence가 보여요. 그리고 올라온 파동 형태가 impulse가 아니었고 제가 봤을 때 누가 봐도 그냥 ABC 파동이었어요. 이걸 impulse로 본다? 이거는 파동 카운팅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무작정 카운팅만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매물대, 그리고 divergence, 채널, 그리고 손익비적으로도 봤었을 때 조정 파동이 짧았다. 6일밖에 안 되는 건 좀 비합리적이다. 그래서 차라리 한 번 더 C파동이 종료가 내려가면서 저점이 잡혀야 진짜 상승을 할 수 있는 폭이 완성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숏은 57K까지, 58K까지 들고 갈 거고, 이 자리가 오면 그냥 무작정 롱 포지션을 쑤셔 박는 게 아니라 이 자리가 내려오는 파동 형태를 보고 롱 포지션까지 진입을 할 계획을 갖고 있어요. 이해되셨길 바랄게요. 이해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런 관점을 가지고 어제 숏 포지션을 들어갔고, 그리고 그러면 여기 57K 같은 경우에서 차트가 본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끌고 갈 건가? 좀 57K가 마지막 마지노선이라고 보고 있어요. 어떻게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냐면, 저는 일단 큰 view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매매를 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일단 작은 프레임으로 설명을 드린 건데, 원래는 첫 번째로 먼저 봐야 되는 게 큰 프레임부터 보는 게 맞아요. 보면 저는 이게 지금 로그 차트로 바꾼 거예요. 로그 차트로 바꾼 이유가 뭐냐면 이제 좀 기간이 길잖아요. 누가 봐도 이게 1년이 넘는 파동이잖아요. 684일짜리 파동인데 이 파동 형태를 볼 때 이럴 때는 로그 차트를 보는 게 조금 더 잘 맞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사 추세를 찾는 건데요. 이게 무작정 맞는 건 아니지만 가끔씩 나왔을 때 잘 맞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5파동 타겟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1파동에 갖다 댔을 때 여기 5파동 타겟 값이 대략 85K 정도 돼요. 그리고 여기 파동 카운팅을 여기가 1파동, 러닝 2파동, 3파동, 4파동, 5파동 이렇게 고점 갱신 5파동이 남아있다. 그리고 나서는 여기서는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 혹여나 여기가 5파동이 그냥 연장돼서 올라가 버릴 확률도 있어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여기 4파동 기간이 3파동 기간보다 길어요. 길다고요. 기간적으로. 그리고 악재가 너무 많았다. 여기 안에서 개미들을 털 수 있는 악재가 뭐가 있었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전쟁 이슈 있었고, 김씨코인 상폐 이슈, 마운트 곡스 악재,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왔다가 동결나면서 실망매물까지 쏟아지면서 여기 48K를 찍고 지지를 받았어요. 그래서 많은 유튜버 분들이 뭐 48K가 깨지고 42를 간다고 했었을 때도 저는 여기 48K가 저점이다. 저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 여기 74K가 고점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계속해서 같은 스탠스를 유지를 해왔고, 근데 여기는 이제 알트코인들 들고 있으신 분들도 여기 5파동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일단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이 5파동이 완성이 되면 여기가 하락 divergence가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divergence라는 건 시간이 커지면 커질수록 5분보단 15분, 15분보단 30분, 30분보단 1시간, 1시간보단 4시간, 4시간보다는 1봉, 1봉보단 주봉 이런 식으로 커지면 커질수록 그 신뢰도는 올라가는데요. 전체적으로 일봉 하락 divergence가 걸렸던 자리를 대표적인 구간 두 군데를 보여드리면 여기가 22년도 최고점인 건 다 아실 거예요. 금액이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쵸? 근데 어떻게 됐다? divergence가 걸려있죠. 그리고 추세가 미친 듯이 꺾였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금액이 두 번 고점 갱신을 했는데 RSI를 보면 두 번 빠지면서 ending diagonal 형태가 만들고 미친 폭락이 왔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이 divergence 일봉상에서 걸리는 건 절대 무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85K 정도 부근을 보고 있고 타겟 값을 온다라고 하면 현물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85K 부근에서는 한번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러면 진짜 불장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사 추세를 그어놨잖아요. 이사 추세를 그어놓고 5파동이 올라오는 형태를 볼 건데, 오파동 같은 경우에서 올라오는데 이 채널을 뭉개버리고 뚫어버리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저는 그냥 아, 이거 2017년도 넘었던 21년도 불장 그때랑 똑같은 미친 장이 시작이 되는구나 라고 볼 것 같아요. 여기 넘었을 때처럼 이 자리 넘었던 무빙이 시작이 될 거다 라고 보고 있고, 그렇다고 하면 처음부터 그러면 뚫는 거 보고 현물 바로 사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굳이 그럴 필요 없다. 만약에 오파동 연장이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쭉 올라가면 알트코인의 자금이 안 쏠려요. 그럼 어디서 쏠리냐? 쭉 올라가고 난 뒤에 이런 데서 횡보를 할 거예요. 그러면 BTC 도미넌스가 쭉 빠지면서 비트코인에 있던 crypto 시장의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흘러 들어오면서 순환 펌핑이 올 건데 그때 발라 먹으면 돼요. 이해되셨죠? 알트장은 아직 안 왔어요. 제가 봤을 때 3월 달에 있었던 알트장? 그건 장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2017년도 같은 경우에서도 마찬가지로 불장이 있었고 22 시즌 불장이 있었죠. 이때 광기의 장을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 장을 보시면 느낄 거예요. 달라요. 다르다고요. 아직 알트장은 안 왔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갭 차이가 너무 심하다. 그래서 하지만 일단 85K가 오기 전까지는 저는 계속해서 상방 스탠스를 고집을 할 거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가 상방을 본다고 선물하는데 무작정 롱 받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 4% 내려가는 거에 미친 듯이 썰렸겠죠. 그래서 들어가야 될 자리를 찾고 기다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좀 기다리면 좋을 것 같고, 매매 계획 말씀을 드렸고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 선물 차트를 잘 보면 현물 차트를 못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물 차트가 조금 더 디테일하고 조금 더 기술적으로도 필요하고 매매 경험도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게 텔레그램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죠. 어떤 걸 운영을 하고 있냐면 지금 보시면 한 번 더 입장시켜 드리고, 지금 정다운 선물 트레이딩 현재 495분 들어와 있고요. 어제 숏포지션 받을 때도 여기서 공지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숏포지션 들어갈 거다. 들어갈 거고 한 번 더 올라와도 diagonal 형태고 어차피 매물대 걸린다. 그래서 어떻게 익절을 할 건지 다 설명을 드렸고, 30% 물량 덜어낼 때도 왜 덜어냈는지 그 이유도 다 설명을 드렸고, 이 숏포지션을 어떻게 트레이딩 할 건지, 스탑 로스는 어떻게 걸 건지, 제가 이 차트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 관점 같은 경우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이해를 시켜드리고 차트를 보는 좀 그 눈 같은 걸 좀 띄워드리고 싶어요. 저는 정말로. 그래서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공지를 드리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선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서. 그래서 지금 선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서 매매 계획 공지를 했고 비트코인 분석을 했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현물을 하시던 선물을 하시던 뭐 주식을 하시던 뭐 어떤 걸 하시던 이 매매 원칙이라는 게 대부분 없으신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존경하는 사람이 그런 말을 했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매매를 잘 못하는 사람들은 매매 원칙이 없거나 아니면 매매 원칙을 안 지키거나 아니면 매매 원칙이 이상하거나인데, 대부분 첫 번째로 매매 원칙이 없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운전할 때 안전벨트가 여러분들의 몸을 지켜주잖아요. 사고가 나더라도 최대한 덜 피해를 볼 수 있도록. 그게 안전수칙 같은 매매 원칙이에요. 이 매매 원칙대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작정 divergence가 보인다고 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무작정 제가 보는 게 뭐 맞다라고 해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안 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30%씩 덜어내는 거잖아요. 그쵸? 50%를 덜거나. 이렇게 정말 확실한 포지션에서 진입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매매 원칙 같은 걸 한번 읽어보시고 무작정 따라 하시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매매 원칙을 만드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 매매는 제가 진짜 존경하는 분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들었었을 때 너무 감명 깊었는데, 매매는 톱니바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너무 감명 깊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싶은데, 큰 view부터 작은 view 분석을 하고, 이게 뭔 얘기냐면 1봉부터 4시간봉, 1시간봉, 30분봉, 15분봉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큰 view상 내가 상방을 본다고 해서, 제가 그래서 지금 롱 포지션 들고 있나요? 숏 포지션 들고 있죠. 이게 이유가 뭐냐면 단기적으로 올바른 손익비를 찾는 방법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무작정 롱충이라고 해서 좋을 거 없고 무작정 숏충이라고 해서 좋을 게 없어요. 그리고 내가 가진 무기가 지금 현재 점검하고 이 시장에 맞는지, 그리고 한 번 매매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대부분 선물에서 망가지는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걸 못하니까 레버리지를 미친 듯이 땡기는 거거든요. 혹여나 청산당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 매매를 하면서 한번 이걸 한번 되새겨 보세요. 왜 청산당했는지. 시드가 부족해서 청산당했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자아성찰할 필요 없어요. 시드가 부족해서 청산당한 게 아니라 고레버리지를 썼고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청산이 나가는 거예요. 로스라는 게 있는데 그 로스를 이용을 못하면 선물을 하면 안 돼요. 그걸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장이 어떤 장인지 특징이 있는지 최근 프랙탈들을 많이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고, 실전 매매를 할 일이 많이 없으니 그만큼 매매 복귀를 많이 해야 되고, 제가 텔레그램에 올려드리는 그 관점 같은 걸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이 자리에서 매매를 하려고 하는가, 그거를 많이 빨아가세요. 빨아가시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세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면 정다운 선물 텔레그램 방에서 어떤 내용들이 오가고 있는지를 약 보여드리면 많은 분들께서 매매 잘 하고 계세요. 보시면 이분도 2150달러 수익, 1253달러, 287달러, 2154달러, 8798달러, 뭐 3148달러 손절도 있어요. 무작정 수익 본다라는 얘기 안 해요. 수익이 있고 손해가 있고 수익이 있고 손해가 있는데 이 수익이 점점점 커지면서 손해보다 수익금이 커지면 커질수록 시드가 천천히 천천히 불어나는 게 제일 올바른 형태예요. 시드가 예를 들어서 고레버리지를 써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럼 한 번 삐끗하면 이렇게 내려와요. 왜? 고레버리지로 먹었던 만큼 고레버리지로 뱉어내니까. 그래서 차트는 금액이 올라가는 방향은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올라갔다 조정받고 올라갔다 조정받고 횡보하다 올라가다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 거고, 그리고 자기의 그릇을 찾아야 돼요. 내가 어디 금액 가면 부러지는구나. 그걸 리스크 hedging할 수 있는 게 출금이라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유튜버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한 300% 정도 3배 이상 불리니까 항상 부러지네. 그러면 3배 만들면 반 출금하세요. 50% 출금하고 나머지 걸로 돌리면 되잖아요. 그쵸? 내가 어디서 부러지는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원칙 같은 거를 그거는 제가 몇 배 했으니까 출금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 의미가 없고 본인이 느껴봐야 됩니다. 나의 그릇이 어디까지인가. 그거를 느껴보면 좋을 것 같고, 이분도 정말 열심히 하시고 매매 열심히 따라오시고 직접적으로 공부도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진짜 항상 이렇게 매니저님한테 연락이 많이 오시는데 이렇게 수익 보신 거 이렇게 보시면 금액이 절대 작은 금액들이 아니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이거는 롱 포지션 받던 수익은 이 퍼센티지 뜨면 거의 35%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며칠 전에 롱 받았던 거. 그리고 지금 현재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에서도 꽤나 큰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보내주시고 계세요. 이거는 10월 7일 어제자로 해가지고 수익 보신 분들께서 또 보내주신 내용들인데, 가입하고 선물 거래에서 첫 수익을 봤다. 지금까지 막연하게 좋지 않게 가고 있던 선물 거래에 대한 인식이 바뀌게 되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런 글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분은 8등 하신 분, 정말 멘탈 관리가 힘들다. 10% 갔다 29% 수익으로 마감했다. 재작년 아무것도 모르면서 모르던 시절에 선물 매매로 2천만 원을 날렸는데 몇 개월 전 우연히 정다운님 영상을 보게 되었고 지금 매물대도 나름 정해보고 분별 RSI도 따져보면서 매매하고 있다. 멘탈 관리, 욕심 금지, 적절한 손절 라인 이 세 가지만 지켜내도 시드를 지킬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마인드가 되신 분들께서 또 29%라는 수익이 작은 수익이 아니죠. 이걸로 상금까지 받아가신 걸 보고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수익을 잘 챙겨가고 계세요. 레버리지 보시면 5배죠? 보이시죠? 무작정 고레버리지를 쓰면서 여러분들에게 자극적인 25배, 30배, 50배 이런 거 쓰면서 여러분들이 자극적인 건 도움이 안 돼요. 고레버리지로 가서 수익을 본다라는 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매매는 100%라는 게 없어요. 손절을 칠 때 고레버리지로 손절이 나가게 되면 그만큼 손해도 복리가 됩니다. 손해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적정 레버리지라는 걸 지키는 건데 전 그걸 10배로 봅니다. 10배 미만으로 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10월 7일, 이거는 어제자 매매네요. 지금 보시면은 이분은 제가 매니저님한테 따로 말씀드렸어요. 20배로 수익을 봤는데 이거 수익 봐서 좋다고 할 필요가 없다. 왜? 10배 미만으로 운용을 하라고 했는데 20배로 해가지고 수익을 지금 60%를 챙겼지만 만약에 틀렸어 봐라. 그러면 손해가 2배인 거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고, 무작정 수익을 봤다고 해서 정답이 아니에요. 근데 일단 이분도 축하는 드려요. 60% 수익이고 아마 관점대로 흘러가면 이분은 20배니까 10배로 가도 한 92% 정도 수익을 볼 구간인데 58개까지 내려가면 이분은 거의 한 180% 정도 수익을 챙겨 가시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보시는 분들, 나이스하다, 숏포지션 수익 중이다, 이렇게 다 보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다들 화이팅 하시면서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어떤 걸 하고 있냐면 정다운 선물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24시간 관점이 공유가 가요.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전 포지션을 잡으면 웬만하면 그 포지션이 끝날 때까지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리딩이 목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그냥 리딩하면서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차트를 보는 눈을 띄워드리는 게 목적이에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자기 주관적으로 자기가 매매를 할 수 있게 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 만들려고 한 텔레그램이고, 정말 공부가 필요하고 진짜 항상 뭐 어디 유사투자 같은 데 부탁을 해가지고 매매를 해갖고 잘 되신 분이 과연 몇 분이나 계실지 좀 모르겠어요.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주관적으로 할 수 있게 자기 객관적으로 매매를 했었을 때 본인만의 생각과 본인만의 시야와 그런 것들을 갖춰가면서 할 수 있게 만든 텔레그램이고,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 통해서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현재 정다운 구독자 대회가 진행 중입니다. 어떤 구독자 대회냐? 9월달 대회 같은 경우에서는 마무리가 되었고 상금이 다 지급이 됐습니다. 9월달 대회는 상금이 10,000달러였어요. 하나로 1340만원 정도 됐는데 이번 달 상금은 약 2천만원 정도, 5,000달러 더 올렸습니다. 하나 2천만원 상당이고요. 대회 참가금은 500 USDT예요. 본인 계좌에 500 USDT가 있으면 됩니다. 500 USDT면 하나로 66만원 정도예요. 그리고 이번 달은 수익금 아닌 수익률 대회만 열었는데 다음 달부터는 수익금 대회도 같이 열 거예요. 금액을 크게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수익금 대회와 수익률 대회 공통적으로 열 겁니다. 둘 다 열 거고, 이 참가하시고 싶은 분들은 마찬가지로 댓글 남겨드릴 테니까 매니저님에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1등 상금이 거의 하나 1,000만원 정도 되고 2, 3, 4, 5등 그 뒤에 보면 커뮤니티로 남겨놨으니까 커뮤니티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파이팅 있게 잘 따라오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현물 텔레그램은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 정다운 트레이더 정다운 여기 보시면 텔레그램 트레이더 정다운이라고 있어요. 지금 현재 8,000분 정도 들어와 있고, 여긴 관점이 안 나가냐? 아닙니다. 관점 나가요. 관점 나가는데 선물 포지션만큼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아요. 비트코인 전체적인 큰 이제 관점 같은 경우에서 어떻게 흘러갈 건지 여기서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들어오셔서 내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이렇게 영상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정다운 트레이딩 채널에 올라갑니다. 여기도 많이 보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커뮤니티 보시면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댓글 많이 남겨주셨거든요. 수익 낼 수 있게 잘 이끌어서 감사하다. 제가 잘 이끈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예요. 배우면서 수익도 나오고 정말 감사합니다. 응원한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이런 댓글 달아주시고 하는 거 볼 때마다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다른 곳에서 진짜 손실도 많이 보고 고민하다가 다운님 텔레에 들어가게 됐는데 이번이 첫 매매였는데 정말 안정적으로 이끌어줘서 감사하다. <laughs> 시몬스 매매요? 일단 정현님도 항상 좋은 일 있으시길 바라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항상 좋은 일 있길 바라면서요. 앞으로 이 정다운 트레이딩과 정다운 구독자분과 수익내는 방송 매일 영상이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몸을 갈아서라도 더 열심히 진행을 하겠다는 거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